자, 다항식 연산입니다. 자, 마플 신어주고요. <clears throat> 이제 본격적으로 공수 1 다시 돌아왔다, 그죠? 여러분들 공수 1 다 기억나시긴 하나요?
아, 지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다항식이라고 하는 거는 뭐였었죠?
항이 많은.
말 그대로 항이 많은 거다, 그죠? 항이라고 하는 건 뭐였어요? 숫자와 문자가 곱해져서 있는 것들을 우리가 항이라고 만들 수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다항식에 대해서 이름도 있었습니다. 각각들이 차수, 제일 높은 차수를 이름을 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일 높은 차수가 4차다 그러면 4차 다항식, 4차식이다. 그렇게 이름도 붙일 줄 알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다항식을 내림차순 정리, 오름차순 정리라고 하는 걸로 통해서 정리도 가능했습니다. 맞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더하기 빼기로 넘어가는데요. 이 더하기 빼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동류항, 즉 문자와 그 문자의 차수가 같은 것들끼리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걸로 했었다. 그죠? 이해 되시죠? 좋아요. 자, 그래서 덧셈이랑 뺄셈은 간단하니까 얘는 잠깐 패스. 자, 그 다음에 유형 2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유형 2번에 얘가 오히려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죠. 자, 얘는 덧셈과 뺄셈을 통해서 우리가 x라고 하는 거를 구하는 겁니다. 지금 8번 문제 보게 되시면 A와 B의 합과 A와 B의 차가 주어져 있고요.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2A 더하기 B라고 하는 걸 구하래요. 얘 한번 풀어볼까요? 얘 먼저 한번 풀어보고 칠판에 적고 풀이 같이 한번 보시죠.
몇 번이요?
이거 왜 이러지?
자, 8번 문제 보시게 되면 2A 더하기 B라고 하는 걸 구하라고 한다. 그죠? 지금 얘네들이요, 두 개 연립하면은 A라고 하는 걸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대로 더합니다. 그러면 2A라고 하는 게 나오고요. 얘는 마이너스 4x제곱에 그 다음 플러스 6xy 플러스 8y제곱이라고 하는 이 동류항들끼리 계산이 가능하겠다. 자, 그 다음은 b값을 구해야 합니다. 이 b값이라고 하는 거는요, 얘네 두 개를 빼면 2b라고 하는 게 나와요. 이제 얘는 구해놨으니까요. 얘는 그냥 그대로 두고 얘를 빼볼게요. 빼면 2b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이 2b라고 하는 거는요, 얘에서 얘 빼면은 2x제곱이 나오고, 얘에서 얘를 빼면은 마이너스 2xy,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2y제곱이 나온다. 그죠? 그래서 2로 나누게 되면은 b라고 하는 값이 나오겠네. 이 b라고 하는 값은 x제곱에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제곱이라고 하는 걸로 계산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2a 더하기 b, 얘네 두 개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얘네 두 개 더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3x제곱에 플러스 5xy 플러스 7y제곱이라고 하는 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연립을 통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를 구할 수 있다는 뜻이죠. 알겠죠? 자, 다음 여기에 있는 거 이 식이요. 길게 쭉 나열이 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A, B, C라고 하는 문자들이 들어가서 길게 쭉 나열되어 있다. 그러면 우리 수학의 가장 기본이 됩니다. 뭐가 기본이 되냐? 복잡한 거는 먼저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다면 간단하게 만든 후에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풀어봤겠지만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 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부 다 A, B, C 각각들로 다 더한 다음에 3A 더하기 3B 더하기 2C라고 하는 걸로 계산을 하면 좋아요. 그죠? 그래서 복잡한 거는 먼저 간단하게 다 고친 다음에 푸는 게 수학의 가장 정석적인 방법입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유형 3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유형 3번 보게 되시면 이제 곱셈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곱셈 중에서요, 우리가 특정 항의 계수를 찾아라 라고 하는 문제가 꽤나 자주 나오긴 합니다. 얘는 뭐냐면요, 일명 무지개 문제라고 하거든요. 우리 그 수업, 시발점 할 때 했었는데 기억이 나실까나?
U 뭐요?
무지개 문제요.
아, 무지.
기억나요?
네, 기억납니다.
네, 좋아요. 그 무지개 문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거 한 번만 체크하고 넘어가자면요. 다항식을 모두 전개하면 복잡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특정 항의 계수를 구할 때는 우리가 필요한 항의 계수 부분만, 항의 부분만 선택해서 곱한다 라는 거, 거기에다가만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있는 16번 문제입니다. 16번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16번이요?
네.
지구가 오늘을 왔다 갔다.
자, 16번 문제 보게 되면은 우리가 x 4제곱에 대한 계수를 찾는다, 그죠? 자, 그럼 x 4제곱을 만들 수 있는 것들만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잖아요.
네.
얘는 1 플러스 x 플러스 2x 제곱 플러스 3x 세제곱 플러스 4x 4제곱까지만 가능할 거잖아요. 다섯 제곱은 우리가 4제곱을 못 만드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자. 그래서 얘네들 가지고 문제를 풀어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4제곱 만드는 것들은 이렇게 우리가 무지개 문제로 풀어줄 수가 있다. 그죠? 얘네들 무지개 문제로 풀 때 선이 꼬인다면은 분명히 잘못 선택을 한 거니 거기에 있어서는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순서대로 4, 3, 4, 3, 4입니다. 얘네들 다 더하게 되면 18이라고 하는 답이 나오겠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특정 항을 구하고자 할 때 특정 항들만 나오게끔 이렇게 선택을 해서 구해줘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뒤에 넘어가시게 되면은 그 옆에 있는 거 보시게 되면 이제 곱셈 공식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곱셈 공식 다 외워져 있나요?
다 외웠어요.
쌤이 오늘 끝나기 전에 그 수미싱에 있는 곱셈 공식들 정리되어 있는 게 되게 깔끔하고 좋거든요. 그 페이지를 뽑아서 줄 테니까 혹시라도 못 외웠으면은 여러분들 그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죠. 그때 시간을 조금 내셔서 약간 단어 외우듯이 그렇게 좀 외워주셔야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곱셈 공식을 다 외워져 있다라고 하시니, 자, 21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죠.
아직도 못 외웠어.
아예 어려운데.
자, 21번 한번 보시죠. 자, 여기에 제일 첫 번째 있는 거 a 더하기 b 더하기 c 제곱이라고 하는 거, 얘가 고등학교에서 처음 나오게 되는 이런 곱셈 공식이 된다. 자, 얘 다 제곱을 하게 되면요, 전개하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2bc 더하기 2ca라고 하는 걸로 전부 다 전개가 되잖아요. 그죠? 자, 다음 얘 한번 보실까? 자, 얘 같은 경우에는요, A 자리에 지금 A 그대로 들어와 있고 B 자리도 그대로 들어와 있는데 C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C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곱셈 공식에 적용시키는 건데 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 곱셈 공식이거든. 그럼 여기는 이 마이너스 C라고 하는 게 여기 C 자리에 들어가게끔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 있는 거 제곱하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C제곱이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엔 2ab 그냥 그대로 오고요. 여기 있는 이 C 자리에 마이너스 C가 들어오는 거예요. 마이너스 2bc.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2ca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얘가 마이너스 B가 들어오는 거거든. 그럼 B 자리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하는 거야. 얘도 다 전개해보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플러스 2ca라고 하는 걸로 전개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 얘 A 대신에 지금 마이너스 A가 온 거잖아. 다 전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2ab 플러스 2bc 마이너스 2ca 얘가 되겠네. 얘네들 전부 다 더하면 여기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계산하면은 4 곱하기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되겠다. 정답 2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 곱셈 공식에 마이너스를 대입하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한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21번 문제에다가 위에 살짝 조그만하게 별표 하나만 해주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다음. 자, 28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28번에서는요, 우리 곱셈 공식인데 이제 세제곱 공식들이 나오게 돼요. 우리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처음 보는 것들입니다. 28번 문제 풀기 전에 우리 유형 5번에서요, 2번과 4번에 한번 체크해 주실래요?
외웠죠.
자, 그 다음에 3번에 있는 거 a 더하기 b 더하기 c 뒤에 있는 거에다가도 밑줄 한 번만 쳐주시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라고 하는 거에다가 밑줄. 자, 저기에 있는 A, 그 옆에 있는 공간이 있죠? 거기에다가 얘 하나만 적어 놓읍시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라고 하는 거 얘요. 곱셈 공식은 아니지만은 2분의 1의 중괄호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된다라고 하는 거 얘가 된다라는 거를 한번 적어 놓으시죠. 얘 별표 3개예요. 얘요 생각보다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얘 가지고 우리가 삼각형의 모양을 구하는 그런 문제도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ABC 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꼭 옆에다 적어두고 지금 28번 문제 빠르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죠. 자, 28번 한번 보실게요. 자, 28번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지금 3x의 마이너스 2에 대해서 제곱이다, 세제곱이다, 그죠? 자, 얘를 전개를 해야 됩니다. 자, 얘는 어떤 공식에 적용이 되나? 얘는 a-b에 대해서 세제곱이라고 하는 공식에 적용이 되겠다, 그죠? 얘 굳이 한번 보여주자면 얘가 되겠습니다. 다 외우고 계시죠? 그죠? 자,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전개를 합니다. 그러면 3x에 대해서 세제곱입니다. 27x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3a제곱 b잖아요. 얘 계산하면은 얼마 나오나요? 마이너스에 54가 나오죠.
54요.
54x제곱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은 플러스에 얼마 나오죠? 36x 마이너스 8까지. 1번 틀렸죠?
아, 1번부터 틀려가지고 살짝 당황했는데.
네.
네, 살짝 당황해.
이런 문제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얘는 1번 딱 체크하자마자 뒤에 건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얘 시간 많이 걸리는 문제거든요. 얘요, 문제 풀 때 뭔가 깨림직한 게 있어요. 너무 쉽거나 아니면 너무 복잡하거나. 아마 그 두 개에서 정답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게 정답은 아니지만 확률이 높으니까 그런 거 먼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갑시다. 자, 유형 6번입니다. 자, 공통 부분이 있다. 공통 부분이 있는 다항식의 전개다. 자, 우리 공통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죠?
공통 부분이 보인다. 우리가 치환이라고 하는 거를 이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통인 부분을 찾아서 우리가 치환을 한 다음에 치환된 걸로 전부 다 분배 법칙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 다 분배 법칙을 해줬다면 거기에서 다시 대입해서 원래 있던 식으로 바꿔주는 과정을 했었다. 기억나세요? 자, 이 치환에서요, 좀 흔하게 나오는 게 얘거든요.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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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호 더하기 K. 자, 이 문제에 있어서 얘를 어떻게 푸는지 기억나세요, 혹시?
네.
어떻게 풀어요?
완전 제곱식.
아, 아닙니다.
뭐라 해야지? 그 똑같은, 그러니까 그 똑같은 곱했을 때 그 똑같은 그걸 치환해가지고.
네. 그거 맞아요. 그거 맞아요. 근데, 맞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냐? 여기에 각각들이 상수항들이 존재하거든요. 상수항의 합이 같은 것들끼리 묶어서 얘네 두 개를 곱해서 전개하고 얘네 두 개 곱해서 전개했을 때 공통으로 치환하게 생기는 거죠. 혁준이가 말한 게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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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K라고 하는 문제 생각보다 자주 나오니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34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실까요? 34번 문제 같은 경우가 조금 좋은 문제예요. 왜냐면요, 여러분들 내신 문제에서 충분히 볼만한 문제입니다. 얘요, <clears throat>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얘가 어떤 삼각형인지 추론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거 위에다가 별표 조그맣게 하나 해주시고 한번 풀어보시죠. 자, 여기는 34번 문제입니다. 자, 얘 풀 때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얘 보자마자 합차 공식이 보였거든요.
맞습니다.
좋아요. 자, 그럼 얘 합차 공식을 어떻게 만들 거냐? A를 두고 A, 아니, B-C? 얘는 안 된다, 그죠? 어떤 거를 A-C? 얘를 두고 B 가지고 우리가 합차 공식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겠다, 그죠? 그러면 A-C의 제곱 빼기 B제곱이라고 하는 걸로 정리가 되겠다. 자, 오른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합차 공식인 거 보이시죠? 그죠? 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거 합차 공식으로 하게 된다면 B제곱에 마이너스 A, A 플러스 C의 완전 제곱 얘가 되겠다. 맞나요? 전부 다 전개해서 정리하게 되면 이게 뭐가 나오죠?
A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B제곱이 된다라는 걸로 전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는 어떤 공식인가요?
피타고라스.
그렇죠. 이게 피타고라스죠? P고. 어쨌든 이 피타고라스 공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각형이라는 걸 추론할 수가 있는데 빗변이 B가 되는 이런 직각삼각형을 생각해낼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C 아니야, C?
네? 아, 네네. 자, 그래서 이런 삼각형이니까 빗변이 B인 직각삼각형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요, 삼각형 추론하는 문제에서는 총 세 가지 삼각형이 나와요. 첫 번째 직각삼각형, 두 번째 정삼각형, 세 번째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자, 정삼각형 같은 경우에는요, 얘가 나올 거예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0이다라는 식이 나올 거예요. 얘일 때 정삼각형이 됩니다. 왜냐면요. 여기에 있는 이 식이 2분의 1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는데 얘가 0이 된대. 자, 봐봐 얘들아. 여기 있는 거 어떤 수에 대해서 제곱, 어떤 수 제곱, 어떤 수 제곱이잖아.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지. 그지? 그래서 얘네들이 0이 되기 위해서는 이 각각들이 전부 다 0이 되고 0이 되고 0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야. 여기서 A랑 B랑 같고 여기서 B랑 C랑 같고 여기서 C랑 A랑 같아버려. 이 세 개가 똑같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때 이거를 만족시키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되는 거지. 이해되시죠? 얘도 그래서 중요하다는 뜻이야. 알겠죠? 자, 좋습니다. 넘어가기 전에 잠깐 쉬었다가 진행하시죠.
그 12까지 나오니까 10이었나 11.